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서초구 방배동 남부순환로에 지하 사 층, 지상 칠 층, 연면적 천오백 평 규모의 새 총회관 시대를 열었습니다. 총회는 지난 이십칠 일 열린 입주 감사 예배에서 새로운 총회관 시대를 맞이한 팔천 교회 백오십만 성도들의 세계 선교 비전과 더불어 한국교회의 통합과 남북의 평화 통일을 기원하는 새로운 도약을 선언했습니다. 유충국 총회장의 사회로 시작된 감사 예배에서는 극동방송 이사장 김장환 목사가 새 성전의 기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김 목사는 오늘 총회관이 들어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자 축복이라며 만민이 기도하는 성전이자 기도를 통해 모든 것을 이루는 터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 부 축하 순서에서 환영사를 전한 총회관 건립추진위원장 장종현 목사는 이렇게 아름다운 총회관에 입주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린다며 이를 계기로 사회적 역할을 감당하고 한국교회의 부흥에 앞장서는 교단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는 예장합동 전계현 총회장과 예장통합 최기학 총회장, 예장고신 구자우 사무총장 등이 참석해 축하의 인사를 전했으며 총회관 건립에 물질과 기도로 후원한 이들에 대한 공로패가 전달됐습니다. 아이굿뉴스 손동준입니다.